일에 지쳐 삶에 지쳐 나를 잃어버리고 있진 않나요? 여기 지루한 현실에서 한 발짝 벗어나 진짜 나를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론 강하게, 때론 부드럽게 다양한 음악으로 나를 표현하는 이들. 내 안에 숨겨진 또 다른 나를 만나는 밴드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굉장히 젊어지는 것 같고 새롭고 즐겁고 뭔가 삶의 활력소도 많이 느껴집니다.
특별한 밴드를 만나러 간 곳은 부산시 수영구입니다. 밖에서 들리는 음악 소리에 서둘러 들어갔는데요. 그런데 제가 알던 밴드와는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주름진 손에 희끗한 머리카락, 그리고 내려쓴 안경까지. 이분들의 정체가 궁금하시다고요?
저희는 실버밴드
육십 대 실버밴드 무명밴드를 소개합니다.
우리 같은 직장 동료였었고요. 한 사십 년 됐습니다. 고등학교 사십 년 친구입니다.
사십오 년.
야.
어, 이 두 사람은 또 그리고 부부입니다.
근데 나가면 애인이라고 합니다.
<laughs> 저희들은요 같이 결성한 지가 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야, 멋지네요.
최근에 잘 안 되는 구름가나 한번 해봅시다.
일하느라 애 키우느라 현실에 치이다 보니 취미는 꿈도 못 꾸던 지난 날들. 그렇게 수십 년이 지난 이제서야 내 꿈을 펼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십 대 청년에서 어느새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어 손은 조금 느려졌지만 열정은 이십 대나 다름없습니다.
지난주에 음정 틀렸던 부분 오늘 또 틀렸거든요.
네.
감독님한테 좀 물어보십시오.
항상 요가 갈래 갈래가 이거 갈래 갈래 일어나야 되고 설레 일어나 설레 일어 일어나야 되니까
아. 다시 반박으로 그대로 똑같이 가야 되는데 박자가 그죠?
그다음에 간주 부분에 지켜주시고 그다음에 이절 들어갈 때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간주하고 있는데 가사가 가, 자꾸만.
네. 아. 제 노래에 맞춰서 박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틀려버리니까 다른 연주가 또 엉망이 되고 그래서 제가 항상 지적을
오, 아주
어, 그럼요.
제일 많이 받습니다.
진짜 저 음악 하시는 분들 치열하게 이렇게 논의하고 합니다.
<laughs> 이런 걸로 어느 정도 스트레스를 또 받아야 긴장감이 있고 또 파워도 생기고 잘했을 때 또 훨씬 또 기쁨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예.
실구름아 이래갖고 반박자 빨리 떨어, 빨리 떨어져.
네, 충분히 예.
어?
하늘에 실구름아
갈래 갈래 오케이.
예.
바람에 일렁이는 철부지 먹구름에
생사고락을 함께한 오랜 친구들이라 지금 이 시간이 더욱 특별합니다.
창피스럽네.
일은 안 하고 그 음악 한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뭐 그 당시에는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고 그냥 직장에 직장에 그 충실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모인 거는 다 이제 직장 관계없는 은퇴가 됐으니까 이제 지금부터 우리가 한번 해보자 하다 해보니까 의기투합이 돼갖고 지금 한 오 년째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일을 하면서도 늘 가슴속에 품고 있던 꿈. 음악에 대한 오랜 꿈을 비로소 이루었다는 무명밴드. 아빠, 엄마, 부장님 등 사회가 정해준 이름으로 사는 삶에서 벗어나 내 이름 석자를 부르며 사는 인생 이막을 시작하고 있다는데요.
좋아하는 음악을 실컷 할 수 있으니 이만큼 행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마음이 행복해지니 일상까지 즐거워졌습니다.
금반 소리가 소리가 참 좋던데 보니까.
그래요.
어.
한번 해볼까?
어, 한번 해봐. 야. 음, 음색이 좀 전에하고 좀 차이 나네. 근데 이 음색이 훨씬 낫다.
일주일에 한번 이렇게 부부가 외출할 일이 없는데 이 음악까지 같이 와서 이렇게 하고 한다는 것 자체가 행복한 거죠.
작년에 내 일 년 연 계획 목표가 뭐냐면은 가슴 뛰는 삶을 살아보자 이런 걸 목표로 세웠어요. 그리고 이걸 치기 시작했거든. 굉장히 이제 그때부터 흥분되고 아주 좋아요.
연습이 끝난 후 무명밴드 멤버들이 가볍게 회포를 풉니다.
무명밴드 오늘 수고했습니다.
어, 수고했습니다.
오랜만에 공연을 앞두고 설레는 마음을 나눕니다.
어, 그때 그때 한 몇 명 왔나? 한 칠십 명 정도 됐나?
그때 한 팔십 명 됐다.
팔십 명 됐지.
어, 이러면 왔다.
어, 그래갖고 우리가 연주하고 친구들하고 밑에서 춤추고 얼마나 재밌었나.
그때 우리 진짜 전성기였습니다.
예, 봐봐. 우리 애가 딱 보냈잖아.
야.
아빠가 이거 한다는 거 굉장히 애들도 어, 주시하고 있고 자, 어, 기대를 많이 해.
네.
그, 여기 막 오고 싶어가지고
자식이 이렇게 응원해줄 때 부모님들이 너무
야, 나도 왔다. 우리 며느리가 보냈다. 어, 우리 며느리가 아버님, 어머님 두 분이 같은 취미생활로 음악과 함께 제이의 청춘을 즐기시는 것 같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얼마나 행복할까요?
음.
음악으로 진짜 나를 찾은 사람들. 이들에게 음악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 청춘 때 항상 들었던 그런 즐거운 노래들을 같이 이렇게 합주로 부르니까 노래하는 시간만큼은 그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아서 제겐 음악이 곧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음악이란 비타민, 나의 지금의 삶의 어, 젊음의 활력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음악을 통해 활력을 얻는다는 또 다른 사람들을 찾으러 온 곳은 수영구 수영동의 한 매장입니다. 수영동에서 문화센터를 운영하는 자영업자 김은섭 씨. 매일 아침 출근하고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매장 청소입니다. 쓸고 닦고 매장을 정리하며 일과를 시작하는데요.
일반 대중을 위한 문화센터고요. 지금 운영한 지는 코로나 전서부터니까 한 삼 년 정도 됐습니다.
꼼꼼하게 청소를 마치고 이제야 사무실에 앉는 김은섭 씨. 그의 업무는 이제부터 시작인데요. 남들처럼 사무 업무를 보기도 하지만 대부분 이 작업으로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지금 뭐 음표를 보니까 곡 작업을 한, 곡 작곡인가요?
음.
뭐예요 이게?
네, 이 곡은 사랑의 배터리라는 곡인데요. 이게 피아노 위주로 반주를 하던 곡인데 제가 브라스, 그러니까 트럼펫하고 트럼본, 관악기 위주의 편곡을 지금 해서 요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편곡을 하신 거군요.
음, 그러네요.
확인해 보고 있는 겁니다.
그가 곡 작업을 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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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로나, 코로나.
잠시 후 김은섭 씨와 잘 아는 듯한 분들이 찾아왔습니다.
네. 아주 시간 없으니까 빨리 들어가시죠. 네, 연습하죠. 네, 네.
급하게 인사만 나누고 곧장 연습실로 향하는 사람들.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고 악기 준비부터 하는 걸 보니 여러분도 눈치채셨죠?
아마 이분들이 오늘의 주인공 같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김은섭 씨도 여기에 포함입니다.
직장인 밴드 일리아스라는 팀이고요. 어, 소개하겠습니다. 베이스 신문섭 씨, 김태국 씨 보컬, 그다음에 미모와 재능을 겸비한 보컬 정하연 씨, 드럼의 박동희 씨입니다. 네, 오늘 어, 저녁 여섯 시에 공연이 있어서 이렇게 연습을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네, 오늘 저녁에 공연이 있으니까 실제처럼 해볼까요? 실전처럼.
모두 직장인으로 구성된 밴드 일리아스는 약 일 년 반째 합을 맞추고 있는데요. 낮엔 직장에서 일을 하고 퇴근 후엔 음악인으로 변모하는 거죠. 직장, 직장인이다 보니 이렇게 퇴근 후에 연습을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몸이 덜 풀릴 때도 있습니다.
아, 제가 리듬을 조금 틀렸, 틀렸습니다.
아니, 따단따단따다 거기 틀렸잖아.
아이고.
사실 그냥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잘 모르는데
따단따단따다 그거 이렇게 하기로
모르죠.
그러니까 하시는 밴드분들은
맞췄는데 이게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다 아시죠?
아, 아,
바로 아시더라고요. <laughs> 신기해요.
네.
네.
갑자기 딴 생각하다 그랬나? 새로, 새로. 아, 이제 된 것 같아요.
네.
예, 예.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어, 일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힘들 때는 이 리듬이 잘 안 맞아요. 팀원들을 위해서 또 열심히 또 노력해가지고 또 맞출 때는 또 나름대로 또 보람도 느끼고, 음, 멤버들도 좋아하시니까 저 나름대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일도 하고 밴드도 하려면 힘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답니다. 왜냐고요? 퇴근 후 밴드 연습실에 오면 내 안에 숨겨진 또 다른 나와 만나기 때문이라는데요. 아무리 힘든 하루였어도 여기만 오면 힘이 나는 이유입니다.
어, 아니 오늘 좋은 일인다. 오늘 진영이 뭐 홍진영보다 목소리 더 좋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쌤이 더 잘하셨죠.
완전 죽인다 야.
쌤 오늘 왜 이렇게 잘해요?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오늘? 직장 생활 하면서 병행하니까 솔직히 직장 생활 하면서 스트레스 같은 것도 많이 받잖아요. 근데 여기 휴일 일요일마다 모이는데 합주가 있는데 그때 모여서 샤우팅하고 노래 부르고 하면은 기분도 좋아지고 약간 스트레스 해소 이런 느낌도 들고 기분도 좋더라고요.
어, 매주 연습하는데 와서 하다 보면 제가 좋아하는 노래 직접 연주하고 신나고 좋은 것 같아요.
열심히 연습하다 보니 어느새 다가온 공연 시간. 서둘러 공연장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일리아스가 공연할 곳은 부산역 유라시아 플랫폼 광장인데요. 매주 토요일마다 개최되는 토요음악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 공연은 김은섭 씨가 직접 기획한 공연이기도 한데요.
그동안에 연습 많이 했으니까 공연 잘 될 겁니다.
예, 예.
네.
시민들한테 코로나도 있고 하니까 열심히 해서 희망을 갖게끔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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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코로나 십구 때문에 많이 침체된 그 문화 공연의 그 상황 때문에 저희가 이 난국을 타개하느라고 지속적인 문화 발전의 하나의 그 축을 담당하기 위해서 공연을 기획하고 실행하게 됐습니다.
긴장과 설렘 속 드디어 시작된 공연.
네. 어, 제가 불러드릴 곡은 자우림님 노래이고, 네, 자우림님 노래 중에 가사가 네, 신경 쓰지 마요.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거 그리고 해내고 싶은 거 있으셨다면 함께 어, 용기 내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경 쓰지 마요.
사실 이번 공연은 이들에게 조금 특별한 공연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공연계가 완전히 주저앉으면서 더 이상 문화를 향유할 수 없게 된 거죠. 그래서 문화를 직접 생산하고 공유하는 역할을 하겠다 마음먹고 시작한 첫 공연입니다. 평범한 직장인 밴드가 부산 공연계의 문을 여는 신호탄이 된 거죠. 그래서 더 열심히 준비한 무대, 그 마음을 아는 건지 시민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약간 힐링되는. <laughs> 요즘에 코로나여서 집에만 박혀 있다가 나와서 음악
직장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그 취미생활을 이렇게 제대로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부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책상 앞에 앉은 평범한 나에서 누구보다 당당하게 빛나는 나로 변하는 사람들. 때론 강하고 때론 부드러운 음악으로 나를 표현하면서 끊임없이 내 안의 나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지루한 일상 속 새로운 삶을 개척해 나가는 힘은 밴드가 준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 많이 떨렸고요. 중간에 실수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계속 연습해서 즐겁고 저희 팀 동료들이랑 즐겁게 음악 생활을 해나가, 해나가고 싶습니다.
자원봉사부터 시작해가지고 같이 이 부산 시민들과 어울릴 수 있도록 어, 그런 공연이 자주 갖도록 우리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타인에 의해 만들어진 내가 아닌 진짜 나로서 나를 세상에 표현하는 사람들. 누군가에겐 인생 이막의 기회이자 누군가에겐 숨겨졌던 나를 발산하는 자리가 바로 무대죠. 음악을 통해 진짜 나를 만나는 그들의 즐거운 연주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음악을 통해 진짜 나를 만나는 두 밴드 보셨습니다. 최현우 아나운서도 음악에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음, 어우, 이게 어떻게, 예, 아, 저도 사실 고등학교 때 밴드를 살짝 아주 잠깐 했었는데 보니까 너무 반갑네요.
아, 그래요?
어, 사실은 그 밴드 할 때 각각의 음악들이 만났을 때 함께 나는 그 소리, 그런 주는 쾌감 때문에 이렇게 매일 또는 매주 모여서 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직장 생활하다 보면은 힘들 때 이 밴드 음악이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유, 저 김민정 아나운서도 빨리 연습하셔서 <laughs> 멋진 밴드의 보컬로 서시는 모습 좀 기대를 해볼까 해요.
네, 맞습니다. 저의 부족한 이 노래 실력으로 아마 네, 보컬로서 받아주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 실버 밴드였죠.
아우, 충분히 됩니다. 예. <laughs> 네.
무명 밴드 분들은 참 오래전부터 음악이라는 꿈을 가슴속에 품고 지내오다가 지금에서야 그 꿈을 펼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악을 하면서 참 행복한 그들의 모습을 보니까 저 역시도 덩달아 행복해졌습니다.
아, 맞아요. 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의 엄마, 아빠 혹은 회사 과장님 등 사회가 정해준 이름대로 살아가잖아요. 하지만 이 밴드 안에서 내 이름 석자로 진정한 나로 활동할 수 있으니까 이것이 바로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슴이 뛰는 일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멋지죠.
아, 그럼요.
예.
밴드 하시는 분들 앞으로 더 열심히 연습하셔서 더 많은 공연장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